2월 셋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오직 기도와 말씀 그리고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 나를 찾아오신 주님을 만나며 그분과 교제함으로 공동체가 하나 되어가는 우리 교회. 지난 주일에는 귀한 경배와 찬양으로 예배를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찬양대의 임명 예배가 2부 예배 때 드려졌습니다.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 되어 예배로 함께하는 모든 온 교우분들이 찬양대의 찬양을 통해 은혜를 누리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찬양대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시는 분은 찬양대장 김형선 권사 또는 교회 카톡 채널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교구별 대심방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지난 주간도 작년 교구와 비전, 청년, 학생, 아동, 유아 유치부에 이르기까지 대심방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직 신청하시지 못하신 분들은 꼭 신청해 주셔서 우리 가정과 기업에 말씀이신 예수님을 초청하고 다윗의 장막을 세워가며 예수님이 주인이 되는 우리 가정과 기업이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일대일 양육, 양육자반 사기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매주 귀한 은혜의 간증들과 예비 양육자들에게 전해진 담임 목사님의 초청 메시지까지. 양육이 우리의 사명이며 놀라운 감사와 은혜가 있기에 동반자 과정에서 멈추지 마시고 양육자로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주보 삽지 또는 QR코드, 교회 카톡 채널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광고드린 온라인 묵상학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아직 묵상이 내 삶에 습관화되지 못하고 익숙치 않으신 분들을 위한 4주 배움 과정, 말씀 묵상이 내 삶에 더 깊이 뿌리내리고 묵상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이뤄지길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6주 세움 과정. 3월 8일 저녁 7시 30분 온라인 줌을 통해 실시간으로 드려지는 4주 배움 과정과 6주 세움 과정에 함께해 주셔서 말씀 묵상이 먼저는 나의 삶에 그리고 우리 가정과 교회에 온전히 뿌리내려 자라나 열매 맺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역시 신청은 교회 카톡 채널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수요일부터 3박 4일 동안 우리 교회 학생부의 겨울 수련회가 드려집니다. 나는 기도의 사람입니다라는 주제로 드려지는 이번 학생부의 겨울 수련회. 이를 위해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며 우리 학생들이 기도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많은 중보기도 바랍니다. 그 외의 교회 소식들은 교회 주보, 온라인 주보, 교회 카톡 채널을 확인해 주시고 목회실의 목양 칼럼을 꼭 읽어주시어 나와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반기 대심방을 통해 북한 선교학교와 금요성령 집회 기도학교를 통해 모든 목장 공동체와 주일 예배를 통해 받아 누리며 함께 나누길 소망합니다.
한 주간도 북한 선교학교와 금요성령집회 기도학교를 통해 오직 기도로 마음을 모으게 하시며 새롭게 시작한 누가복음 묵상을 통해 나와 우리 가정을 찾아오시고 만나주시며 주님이 세우신 공동체, 교회로 불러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게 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그게 내 안에 계셔서 해결하시고.